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 육체의 가시를 인해 감사. 사도 바울은 예수를 만난 뒤 인생의 가치관이 완전히 바뀐 사람입니다. 예전에 좋던 게 값어치 없는 것이 되었고, 전에는 무가치하던 것이 그의 삶에 가장 소중한 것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 소중한 가치를 알았기에 그가 당하는 고난이나 역경, 심지어는 사탄의 가시라고 표현된 극심한 고통도 감사하며 감내할 수 있었습니다.
이 가시는 자신의 표현대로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가 겪은 고통이 무엇인가에 대해선 의견이 분분합니다. 누구는 간질이라고 하고 터툴리안이나 제롬 같은 이는 두통이라 했습니다. 어떤 이는 안질이라고 하고 또 누구는 지중해에 많이 유행하던 학질이라고도 합니다. 어쨌든 그가 몸에 지닌 사탄의 가시는 견디기 힘들 정도로 고통스러워 세 번씩이나 간절히 기도했고 하나님으로부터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배의 선체가 클수록 바닥짐이 많아야 하며 고층 아파트일수록 기초를 깊이 파야 하듯 위인일수록 인생의 짐이 무겁다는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주의 종들에게 있어 가장 큰 적은 무엇일까요? 현실 안주의 삶, 도식화되고 습관화되는 나태한 마음, 매너리즘이 아닐까요? 깨어있지 못하면 우리는 죽은 것입니다. 가끔 외로움과 아픔이 우리를 깨어있게 합니다.